자, 오늘도 어, 역시나 이제 어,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제사장, 어, 제사장과 관련한 규례들을 어, 우리가 읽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그가 매일 행할 직무와 이제 관련된 말씀을 우리 같이 읽었는데요. 어, 제사장으로서 그가 해야 할 어, 정례적인 일이 있는데 그것은 어, 조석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그리고 저녁에 각각 양 한 마리를 번제로 드리고 또 어, 기름이 섞인 밀가루 그것으로 곡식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가지고 또 그것을 붓는 어, 제사 전제를 또 드려야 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 그렇게 매일매일의 제사를 그와 같이 드리면 그 결과로 어떻게 되는가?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서 어, 거듭해서 어, 주시는 말씀은 그렇게 함으로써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된다. 회막과 제단이 거룩하게 된다. 어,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어, 거룩과 관련한 말씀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무엇을 어떻게 함으로써 거룩하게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지금 계속해서 어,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주간의 말씀을 통해서 어, 성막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말씀을 어, 주셨습니다. 어, 하라고 하신 그대로 어, 함으로써 그 성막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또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제사장의 의복과 관련된 말씀도 함께 나눴습니다. 성막뿐만 아니라 그 성막의 축소판에 해당하는 이 제사장의 의복, 그 의복을 어, 거룩하게 성별하기 위해서 그 의복, 의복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어, 그 재료를 어떻게 하고 그 모든 것들 연결을 어떻게 시키고 뭐 제사장 의복에 대한 어, 그 세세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의복이 거룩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번 주간 예, 특별히 어제 또 무슨 말씀을 나눴느냐 하면은 이제 어, 월요일과 화요일 내내 이틀 연속해서 어, 제사장 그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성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는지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눴고요. 그러니까 성막 그리고 의복, 그리고 그 의복을 입고 그 성막 안에서 기능할 제사장, 이 각각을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할 수 있는가, 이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 주셨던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그 제사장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직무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하면 그 직무로서 거룩하게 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 그리고 내일부터 말씀은 또 성막 안에 갖춰야 될 기물들, 각각의 물건들을 어떻게 만들고 또 어디다 두고, 자, 그렇게 함으로써 또 어떻게 거룩하게 될 수 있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어떻게 해서 어딘가를 누군가를 무언가를 거룩하게 할 수 있으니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 주간 이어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갖게 되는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거룩하라고 하시는 걸까? 모든 고처를 뭐 하나 빼놓지 않고 뭐 거하는 거주 공간이든 아니면 그 안에서 있는 사람이든 입는 옷이든 그 안에 놓는 기물들이든 왜 이렇게 다 거룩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다 거룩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하나님을 보고 있노라고 한다면 어, 그 하나님이 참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치 않은 것을 하나도 하나도 허용치 않으시는구나. 정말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거룩해야 되는 거구나. 자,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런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숨막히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이죠. 기준이 너무 높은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높은 거룩의 기준에 우리를 맞추고자 하면 정말 우리로서는 그걸 다 맞춰낼 수 없기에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운 그런 하나님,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하나님으로 오늘 이 본문 속에 하나님이 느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정말로 그럴까요? 거룩을 요청하시는, 무엇 하나도 거룩치 않기를 어, 원치 않으시는, 모두가 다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냥 부담스러운 그런 분이실까? 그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마냥 어, 어렵고 두렵기만 한 그런 분이실까 과연? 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달리 보면요, 뒤집어서 보면은 어, 여기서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어, 우리를 부담 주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무섭게 하는, 그러니까 거룩을 요청하는 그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어, 부담 주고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는 하나님이시기만 할까? 전혀 아니다. 정반대의 하나님을 우리는 여기서 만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이 아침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도리어 어, 정말 모든 면에서 다 우리에게 거룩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어, 그분의 말씀은 도리어 어, 우리에 대해서 한없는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 예, 어, 우리에 대해서 한없이 따뜻한 마음과 우리에 대한 정말 크나큰 사랑을 가지신 그런 하나님, 어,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도리어 이 대목에서 우리는 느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왜냐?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여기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보시면은 사십이 절 앞부분은 거룩할 것을 요청하는 하나의 명령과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회막문 안에서 늘 번제를 드려라. 그래서 거룩해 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십삼 절 그 후반절에는 어, 거룩하게 될지라, 회막이 거룩하게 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한가운데 사십이 절 후반부와 사십삼 절 전반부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있느냐면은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사십이 절 전반부에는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아, 사십, 내가 거기서 아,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이 구절에서 우리는 그간의 말씀 속에서 왜 이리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할 것을 요청하셨는가, 어, 그 이유를 우리는 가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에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이 거룩할 것을 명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마치 결벽증이라도 있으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는 정말 거룩치 않은 것 하나도 용납할 수가 없고 그 모든 것 하나하나 견딜 수가 없어서 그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그렇게 깨끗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그게 아니라 어, 여러분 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죄는 뭐냐? 여러분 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길을 막는 겁니다. 죄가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리는 것을 막는 겁니다. 죄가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장애물인 거예요. 거룩하라, 거룩하라, 모든 면에서 거룩하고 모든 것 하나하나 거룩하게 성별시켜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 모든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그 죄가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라고 하는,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가는데 문제없고 내가 너희에게 내 음성을 들려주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너와 나와 가로막는 것 없이 우리 막힘없이 소통하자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거룩하라라고 하는 거듭된 요청이라고 그렇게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거듭된 이 거룩하라라고 하는 요청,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를 숨막히게 하는 말씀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모든 말씀은 실상 우리의 숨통을 열어주는 말씀이다. 거룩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요청이 오늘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규례들뿐만 아니라 성경 속에 계속 거듭되죠. 근데 거룩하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를 숨막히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정말로 우리를 숨막히게 하는 것인가? 아니요. 도리어 그것은 우리의 숨통을 열어주는 말씀입니다. 예.
당신의 숨을 들여 마셔야 그래야 사는 게 우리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숨으로 우리가 숨 쉬어야지 그래야 우리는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신을 만나지 못한 채 살고 있으니까, 당신을 듣지 못한 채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다시 말해 영적 호흡 제대로 쉬지 못한 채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그 닫힌 숨통 열어주시기 위해서 그 가로막힌 것을 걷어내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해 되기 위하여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인지, 죄가 우리를 가로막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죄를 치워낼 구체적인 방법을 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율법 안에서 거듭되고 있는 거룩에 대한 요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막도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리고 옷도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리고 너 자신도 거룩하게 구별하고, 내가 쓰는 물건조차도 다 거룩하게 구별하고. 하나님이 결벽증이라서요? 아닙니다. 우리와 그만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와 관계 맺고 싶으신 겁니다. 우리의 무엇 하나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무엇 하나도 나와 상관없는 것이 있지 않기를 나는 원한다. 나는 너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고 싶고 나는 너의 모든 것에 관계하고 싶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한없는 관심과 사랑이 오늘 거듭된 이 말씀 속에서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는 그런 우리가 묵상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만나 뵙고 싶다. 이게 우리 열망이죠. 그분을 듣고 싶다. 우리 바람이죠. 근데 우리가 그분을 만나 뵙고 싶다면, 또 그분을 듣고 싶다면 여러분 거룩하게 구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매무새를 거룩하게 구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내면을 거룩하게 구별하십시오. 여러분이 사용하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십시오. 여러분, 거룩하게 구별하시라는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일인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이 지금 합당한가? 여러분, 그렇게 질문했을 때 거기에서 만약 그렇다고 하는 대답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힘써 행하십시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질문 앞에서 내 자신과 나의 모든 것들, 나의 삶과 모든 것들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합당치 않은 것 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염려와 두려움이 있다라면, 혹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의 거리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멈추십시오. 여러분 질문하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답이 무엇인가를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에 대하여서 더 힘써 그렇게 여러분의 삶에 힘을 쏟는 것, 여러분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몰라서 어, 못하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어, 살펴보고 우리가 아는 기준만 가지고 우리가 이미 있는 분별만 가지고도 어, 우리를 어, 그것 가지고 만약에 구별하기 시작한다면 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거룩한 지점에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미 아는 기준만 가지고 우리를 성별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것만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구별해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거룩한 그런 지점에 이를 수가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미 주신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잘 알지 못하는 기준 가지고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몰라서 난 잘 못하겠다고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하는 것이 오히려 어떤 핑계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미 주신 것만 가지고도 아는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거룩하게 우리 삶을 여러분 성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렇지 않은 것, 옳은 것, 그른 것, 여러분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 삶을 성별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 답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시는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음성이 막힘없이 들리는 역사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